지금 저 새끼 학이 제가 쳐다보고 있으니까 <laughs> 자꾸 이리 날아갔다 저리 날아갔다 하고 있어요. 새끼 학인데 저 정도의 새끼 학이면 이제 엄마 곁을 떠나나 봐요. 조그만데 완전 주변에 새 하나 없는데, 이쪽에는 새 하나 없는데 이렇게 넓은 곳에서 혼자 있습니다. 하얀 새 한 마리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이제 쟤밖에 없어요. 어? 금방 거기 있던 오리가 어디 갔어? 어? 이상하네. 근데 저 학은 <clears throat> 여기서 살아남고 잘 컸으면 좋겠네요. 이 근처에 들고양이가 얼마나 많은가. 이 들고양이들이 새들을 잡아먹었었나 봐요. 밤에 나와보면, 운동 삼아서 나와보면 숲속에서 뭐 꽥꽥 소리 나고 뭐 이렇게 고양이한테 잡히는 소리 같은 그런 소리가 나는데, 그러니까 들고양이가 많겠죠. 저렇게 조그만 게 저게 잘 살아남아야 될 텐데. 우리 이렇게 산책 나와서 저런 새들 보면 보기 좋잖아요. 쟤 같은 애가 오래 살아남아야 되는데 저렇게 조그만 새가 혼자 다니고 있으니까. 아니, 그 오리는 저쪽에 보시면 저 보이나요? 오리는 꼭 두 마리씩 이렇게 다니는데 왜 쟤는 위험하게 한 마리만 다니는 거야? 어? 이 엄마랑 좀 같이 다녀야. 새끼 때는 엄마한테 뭐 배우는 게 많다며요. 그래서 원래 떼어놓으면 안 된다고, 강아지 원래 낳자마자 싼 데 입양 보내고 이러잖아요. 근데 그게 안 좋대요. 한 3, 4개월 정도는 그 엄마한테 배우는 게 있어야 된다고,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. 얘는 배울 거 다 배워서 떠난 건가. 어쨌든 엄청 조그맣거든요. 제가 이 고양이가 이 물에는 못 들어와요. 또 물은 싫어하는 건지 하여튼 그래서 저 새들이 밤에도 이 물 한가운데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에서 나가지 말고, 잡혀먹지 말고 들고양이한테 잡혀먹지 말고 잘 있어라. 아무래도 새가 더 약자니까 보호하고 싶죠. 이 비 오는데 열심히 먹이 먹고 있는 거 보니까 쟤 그냥 금방 쑥쑥 클라고 많이 먹나 보다. 그래, 들고양이한테 잡히지 말고 오래오래 살아야 돼.